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두성TV 배두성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국정에 임한 지가 이제 3개월하고 곧 4개월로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4개월 동안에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도가 너무나 나오지 않아서 많은 일반 상식 있는 국민들은 참 의구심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폴리서치라고 아십니까? 폴리서치, Politics, 정치인, 정치인, and research라는 Politics Research라고 정치적인 조사다라고 해서 폴리서치라고 이야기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민간 여론조선 기관의 등록제가 너무 허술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은 누군가가 정치적 의도를 가지고 여론조사 기관을 만들면 정말 영세한 여론조사 기관, 여론조사 회사도 등록해서 여론조사 업무를 수행할 수 있고 또 결과를 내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아시겠지만 이미 여론조사의 결과는 또 일반적인 생각지 않은 많은 국민들에게 또 그것을 따르게 하고 그 여론조사의 결과가 또 여론조사의 결과에 따라서 또 결과를 국민들이 따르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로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론조사의 결과가 또 너무 자주 나오고 우죽전스럼 생긴 여론조사 기관, 영세한 여론조사 기관이랄지라도 자주 여론조사 결과를 냅니다. 그것의 가장 문제점은 우리가 대통령께서 국정의 장기적인 국정과제를 예를 들어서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뭐 5개년 계획, 경제 5개년 계획 이런 것들을 또 여러분 아시겠지만 며칠 전에 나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연금, 대한민국의 연금 제도가 이대로 가다가는 수백조, 수천조 다음에 마이너스가 나고 앞으로 대한민국을 힘들게 할 거라는 결과가 예측치가 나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여론조사 결과는 국정을 행하는 당사자에게 굉장히 힘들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인 우리 계획을 세워서 하는 것들조차 굉장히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미 선동되어지고 또 갈라치기 하고, 그리고 여러분 아시겠지만 며칠 전에 우리 수해 재해조차도 이거를 정쟁화하는 야당의 발목잡기, 심각한 발목잡기, 내로남불의 발목잡기 속에서는 장기적인 정책을 수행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물론 포퓰리즘을 우리가 가서는 안 되겠지, 포퓰리즘 정책을 하면 안 되겠지만 장기적으로 계획해야 할, 장기적으로 이루어야 할 정책, 대통령의 정책조차도 발목을 잡는, 어렵게 만드는 그런 결과를 초래합니다. 모든 여론조사가 결국은 국민들을 멀리 보지 못하게 하고 짧은 효과만을 기대하는, 또 그것을 노리는 야당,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 정부의 모든 우리 행정기관, 사법부, 그 다음에 입법부, 정말 제가 원합니다. 대통령의 정치가 이제 국정이 이제 겨우 4개월입니다. 4개월째 들었습니다. 아직까지도 우리가 소위 말하는 허니문 기간, 신혼기간입니다. 제발 좀 지켜봐 주시고, 또 하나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게, 여론조사의 기관에 이제는 등록, 우리가 모든 등록의 기준을 더욱 강화하고, 그리고 사후조사까지도 민간 여론조사기관의 사후조사, 감시, 감사하는 체제를 만들어서 정말 여론조사가 그들의 정치적 야망에 이용되지 않도록, 국민이 현혹되지 않도록 제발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 보시고 좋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왕이면 저의 좋은 방송을 위해서 저의 구독자가 되어 주십시오. 구독 눌러서 저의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배두성TV 배두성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